코, 코로나 걸리니까 좋은 점도 있어요. 지금 보면은 어, 안 만나도 되는 사람 안 만나도 되고, 반복적으로 이렇게 해야 되는 일 안 해도 되고, 그리고 시간, 시간, 그 생각 정리할 시간도 생기고, 이제 실제로 또 정리하는 시간도 세, 생겼어요. 제가 이제 어제 정리했는데, 어, 저, 어, 제, 제 롤 모델? 이렇게 하는 거 보면은, 일단, 어, 목표 세워가지고, 그거, 그거에 대한 실, 실천하고, 그리고 이제 그걸로 돈 벌고, 그 다음에 그거를 정리해가지고, 나중에 영상 찍어가지고 가르치고, 아니면은 학원 차려가지고 이렇게 가르치는 거예요. 그래서 총 이제 다섯, 다섯 절차? 목표, 실천, 돈 벌고 성공시켜야 돼요. 그 다음에 정리해야 돼요. 그 다음에 가르칠 수 있게 내가 몸에 배야 돼요. 네. 이, 이제 또 거기에 대한 키워드 또 한번 써보고, 이제 목표, 목표는 이제 내가 카테고리 정리 좀 해가지고 어떤 거를 해야 되는지 일단 <clears throat> 알아야 되잖아요. 그래서 카테고리별로 이제 교보문고 가면은 어떤 책 파는지 다 보이잖아요. 뭐 인테리어, 뭐 이제 투잡, 재테크, 취업, 창업, 주문 제작, 생활 서비스, 뭐 취미, 뭐 어떤 댄스든 뭐 요리든 뭐 이런 거 다, 다 나오잖아요. 그거에 대해서 이제 그 내가 어떤 공간에서 어떤 사람 만나가지고 어떤 일 겪을 건지 그 미리 좀 생각해가지고 어떤 감정 느낄 건지 그거 미리 생각해가지고 나의 목표 세우고, 실천은 이제 내가 혼자 할 건지 아니면은 팀 구성해가지고, 팀 구성했을 때는 또 어떤 회사를 쪼개야 돼요. 뭐 삼성 무슨 팀이나 재무, 뭐 인사팀, 뭐 공정기술, 생산기술 뭐 이렇게 그 뭐 쪼개가지고 마케팅 팀 이렇게 쪼개서 또 이렇게 하면 되고, 그리고 내가 혼자였을 때는 그러면은 최대한 나 군대처럼 이렇게 굴러, 굴러, 굴러야 돼요. 저처럼 지금. 그리고 혼자 하면은 뭐 인스타, 블로그 홍보하는 방식도 이렇게 해야 되고, 뭐 내가 온라인 할 건지 아니면 점포 운영할 건지도 생각해야 되고, 이, 이게 실천에, 실천했을 때 해야 되는 거. 그리고 돈 버는 거는 이제 돈 벌고 나서 어떻게 할 건지 이제 나한테 투자 계속 해야 돼요. 뭐 이미지든 아니면은 회사 재투자하든 나의 상가 재투자하든. <clears throat> 그리고 돈 버는 거는 이제 나중에 직원 채용하면은 퍼센트, 퍼센트 이렇게 나눠주는 게 좀 더 그 뭐라고 해야 되지? 직원들 좀 더 활력 있게 얘기, 그 일할 수 있다고 해야 되나? 네. 그리고 나, 어, 또 마지막 정리한 거는 그 어느 정도 기부를 해야 돼요. 어, 사람이 이제 성공하면은 들뜨거든요. 그래서 어, 뭔가 돈의 가치가 좀 뭐 사라진다고 해야 되나? 그리고 아, 아무튼 기부 좀 해야 돼요. 어떤 나의 즐거움이 돈뿐만 아니라 다른 거에 대한 그 즐거움도 이렇게 플러스 해야 돼요. 아니면은 돈, 돈도 그런 그 뭐라고 해야 되지? 의미가 사라진다고 해야 되나? 돈 있어도 행복하지 않다는 그런 거. 그리고 깊이 정리하고 생각하는 거 책 형식으로 정리하면은 이제 책도 도매식으로 나가는 거거든요. 일일이 상담 안 해도 되고 어떤 일일이 상담하면은 소매예요. 근데 책 쓰고 써가지고 이렇게 하나하나씩 나가면은 도매예요. 사실 나의 마인드 도매. 영상으로 정리하고 책 형식으로 정리하고 그리고 그게 이제 또 맨 마지막에 영상으로 가르치든가 아니면은 그 이제 학원 차려가지고 그 가르치든가 그러면은 이제 나의 경험도 또 그걸로 또 돈 벌 수 있는 거예요. 아무튼 생각 정리한 거예요, 제가 어제. 근데 이제 이 그 모든 사람이 다 부자 되지 않거든요. 제가 봤을 때는. 그래서 뭐 성공한 인생은 그냥 내가 나를 더 그 더 나은 나를 이렇게 만들어 갈 수 있게 그냥 하면 될 것 같아요. 돈 뭐 들어오면은 그냥 어 많이 많이 벌 수 있게 되면은 그냥 뭐라고 해야 되나, 그냥 나의 선택 더 많아질 수는 있는데 아무튼 즐겁게 더 나은 나를. 너무 집, 돈에 집착하면은 나중에 병 걸려요. 안 돼요. 멘탈이 나가요. 그래서 또 이제 제가 이거 했을 때 해야 되는 거는 또 그냥 단어 몇 개 그냥 쓴 거예요. 시간, 많은 사람 많은 일 해야 되고, 공간, 짐 되는 공간 말고 예를 들면 너무 크거나 월세 많이 나가고 내가 또 이 상가를, 이 쬐끄만 상가를 사면은 또 이자 부담해야 되고, 그래서 이 공간 나의 짐 되면 안 되고, 시간도 짐 되는 일, 짐 되는 시간 또 낭비하면 안 되고, 감정도 감정도 사실 나의 선택이거든요. 어떤 느낌, 뭐 이, 이 지금 이 화가 난다 뭐 이, 이런 거는 다 내가 내가 선택한 거예요. 근데 진짜 하루 지나면은 기억 안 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시간, 공간, 감정. 그리고 이제 다음 멘탈. 멘탈은 멘탈 잡을 때는 어떤 나쁜 일이든 좋은 일이든 다 나중에 뒤돌아보면은 다 저한테는 도움이 돼요. 제가 사실 올해 연초에 어떤 사람이랑 싸웠거든요. 그 여기 코앞에서 경찰서까지 다녀왔어요. 그 사람 저 욕해가지고 저도 이렇게 그래서 너무 흥분해가지고 그 이렇게 싸워가지고 경찰서까지 갔다 왔는데, 근데 이제 그 사람 일부러 시비, 시비를 거는 거예요. 제가 주차하지 말라고 써놨는데 그거 그 그거 제, 제 카페 앞에다가 붙여가지고 아무튼 다음날 또 눈 마주쳐가지고 또 여기에다가 말로 주차하지 말라고 했더니 뭐 욕을 뭐 이빠이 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싸웠어요. 근데 이제 건물주 저보고 왜 싸우냐고 이렇게 물어봤는데 제가 그것도 성장 과정이라고. 저는 약간 예의 바른 사람한테 예의 바르고 좀 못된 사람한테는 약간 좀 세요. 저도 그 한 손 예의고 한 손은 칼이에요. 약간 좀 그런 사람이에요. 그래서 일단 무슨 사건이든 어떤 사람 만나든 다 나의 성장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면 돼요. 그 다음에 에너지. 에너지는 부정적인 사람 일단 만나지 말아야 돼요. 그리고 나의 감정도 이제 후회하는, 후회하는 감정이든 질투하는 감정이든 어떤 일의 망설임, 뭐 저녁 뭐 먹어야 되나, 뭐, 어, 이거저거 뭐 이거 재는 거, 뭐 이렇게 이런 거 좀 최대한 빼요. 그러면 나의 에너지는 좀 어느 정도 그 뭐라고 해야 되지? 좀 up돼 있다고 해야 되나? 아니면 너무 나를 다운시켜요. 이것도 힘이 있어요. 힘이 나를 이렇게 밑으로 잡아당기는 힘. 그래서 이제 제가 그때 어떤 기사님 그때 얘기했었는데 그분이 후회 평생 하실 것 같아요. 제가 진짜 얘기해드리고 싶은데 후회 그만하시고 나의 에너지 나한테 얼른 좀 충전시키세요. 내가 나를 구해야 돼요. 그리고 좋은 피드백, 제가 피드백도 써놨는데 이제 피드백은 좋은 피드백, 좋은 그 뭐라고 해야 되지? 지속성, 지속, 지속 그 일할 수 있게 좀 해주거든요. 좋은 피드백. 제가 그때 한번 영상 찍어가지고 올렸었는데. 그리고 나의 그릇이 키워야, 키워야 돼요. 나의 기르, 그 그릇이 작으면은 그 로또 당첨돼도 날아가요. 없어져요. 내가 나의 어떤 그릇이 안 키워놓으면은. 그래서 먼저 그릇도 키워놔야 돼요. 모든, 모든, 네, 일단 다음 믿음. 나한테 내가, 내가, 내가 성공할 수 있다고 믿어야 되고, 내가 좋은 사람이라고 믿, 믿어야 되고, 암튼 내가 나를 믿어야 돼요. 내가 나를 안 믿으면 자신감이 없잖아요. 자신감 없으면은 아무 일 못해요. 다른 사람 앞에서 서 있는 자세나 어떤 말이나 뭐, 어, 어, 뭐라고 해야 되나, 더듬거린다? 뭐 이런 거? 암튼 자기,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좀 낫더라도 나중에 좋은 날 올 것이, 그, 올 것이다의 믿음이 있어야 돼요. 그 다음에 지혜. 지혜는 제가 진짜 그, 제가 좀 너무 흥분한 것 같아요. 그 빨리 어디 가야 돼서 그래서 좀 흥분한 것 같아요. 그 지혜는 이제 제가 똑똑한 사람 많이 만나봤는데 그런데 지혜롭지는 못해요. 하는 말이, 어, 그냥 하는 몇 마디가 이틀 동안 상대방을 기분 나쁘게 해요. 근데 저도 그거를 끊어야 돼요, 사실. 그거 생각하지 말아야 돼요. 왜냐면 그 말 생각하면은 이틀 동안 계속 그 사람 만난 거잖아요. 계속 이렇게 나한테 부정적인 그런 그, 가, 그, <coughs> 뭐야, 에너지 소모, 소모, 소, 소모. 어. 암튼 또 안목, 안목 키워놔야 돼요. 내가 어떤 잡지 많이 봐야 돼요. 그래서 이제 어떤 거 예쁘, 어, 어떤 거 예쁜 건지, 나의, 나한테 화장 어떤 거 어울리는 건지, 그거 안목도 키워야 돼요. 어떤 사람 딱 봤을 때, 제가 지금 요즘 사람 잘 보거든요. 그래서 사람 보는 안목도 키워야 돼요. 어떤, 네, 지금 이, 이거도 제가 이렇게 썼지만, 근데 실제로 사람들 다 이거 하, 한, 한마디로 또 책 쓸 수도 있어요. 긍정적인 힘 한, 한마디로 또 책 이빠이, 이빠이도 쓸 수 있대요. 아무튼 또 다음 환경. 내가 그 이제 환경은 이제 사람의 환경하고 이제 진짜 실제로의 온도 이런 환경 두 가지예요. 사람 환경은 나쁜 사람 붙어 있으면은 분명히 뭐 담배나 뭐 어쩌고 어쩌고 뭐 저녁에 술이나 어쩌고 어쩌고, 그래서 최대한 나은 환경 가야 돼요. 나를 위로 잡아당길 수 있는 사람. 그리고 내가 남 피해주면 안 돼요. 내 나만 생각해가지고 이렇게 어쩌고 하면 안 되고, 계속 나를, 내가 공부해가지고 다른 사람 안 피해 안 가게 이렇게 나은 환경으로 가야 돼요. 제가 생각 정리해가지고 이렇게 얘기했는데, 이렇게 얘기한 거 올릴, 올릴 건지 모르지만 <coughs> 너무 세게 얘기해서, 아무튼 이, 이게 제가 어제 정리한 거예요. 제가 왜 얘기하냐면은 제가 실천하기 위해서 얘기하는 거예요. 제가 실천하기 위해서. 응? 왜 안 들어갔지? 하나씩 배워가지고 실천해야 돼요. 그래서 제가 서울로 가라고 그런 거고, 비행기 타가지고 중국 좀 왔다 갔다 하라고 하는 거예요. 더 나은 환경, 더 나은 사람, 더 나은 공간 가기 위해서. 지금 아무튼 사람, 공간, 시간, 뭐 감정 이런 거 이런 거 이렇게 주르주르주르주르 이렇게 얘기했는데, 그게 다 너무 크게 얘기해가지고 좀, 어, 이렇게 와닿지 않을 수도 있는데, 또 제가 경험한 거에 얘기한 거라서 좀, 어, 공감 안 하실 수도 있는데, 아무튼 여러분들도 화이팅이에요. 저는 이제 굳이, 굳이 보자는 사람이 있어가지고, 제가 코로나 걸리, 걸렸다고 해도 굳이 보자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보러 가요. 남사에. 밖에서 볼 거예요. 이렇게 마스크 써가지고. 네. See you. 올릴지 모르겠어요.